안녕하세요. 여진TV 여진이에요. 오늘 옷신의 말이 여진이에요. 오늘은 한번 다이소 앨범깡을 한번 해볼 건데요. 포토카드 키링 홀더, 포토카드 슬리브, 분무기, <clears throat> 포토카드 2단 앨범 이미 이걸 깠습니다. 얘 앨범을 <clears throat> 이렇게 놓는 게 아니고 이렇게 놓는 거였네요. <clears throat> 제가 처음이어서 몰랐습니다. 어제 샀던 제가 아이브 이렇게 있어요. 일단 먼저 정리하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아이브 포카가 50장인지 50장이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이브 포카가 이렇게 있고요. 이따가 얘를 여기에다 다 집어넣을 거고요. 와, 이게 다 저희 차에는 뭐냐면 장원영이에요. 짜잔. 이거는 투명. 이거는 이따가 넣고, 이거 키링은 뜯어줘요. 아. 아, 됐다. 아, 손 아파. 됐다. 근데 이제 얘를 여기에다 이렇게 넣는 거군요. 얘를 빼는 건가? 아니네. 여기에 우리 귀여운 아기 토끼 원형 집어넣어줄 겁니다. <gasps> 너무 이뻐요. 아. 이거는 이따가 원형님이 도너츠 먹는 거 그런데 끊겨졌어요. 이제 한번 하나씩 넣어볼까요? 먼저 원형님.
이거 어떻게 아, 여기. 아하. 자. 언니 너무 이뻐, 장원영 언니. 이거 다 넣어주고 올게요. 자, 여러분 다 넣었습니다. 원형부터 쭉 보여드릴게요. 이제 저는 이 언니를 몰라요. 일본 티처 미주? 있나요? 전 잘 몰라요. 원영님과 안유진 언니랑 이서 언니 이름만 3개 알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제 우리 귀염둥이 막내 이서. 이제 우리 20살 우리 안댕댕 안유진 언니. 몰라요. 응? 가을? 가을. 가을 언니. 몰라. 멤버들 같이 있는 거. 끝, 다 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얘를 뜯는 건데 어디에서 뜯는 거지? 어디에서 뜯는 거지?
가위로 잘라야겠어. 가위. 가위를 쓸 땐 조심조심. 이렇게 됐다. 분무기. 으차. 이게 왜 안 빠져? 아, 됐다. 그러면 우리 오시네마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.